쿠팡이 지난해 사 분기 역대 최대 분기 매출을 기록하며 성장세를 이어갔다. 다만 지속되는 신사업, 물류센터 투자로 손실 규모도 크게 늘었다. 올해 멤버십 개편 등에 시동을 건 쿠팡이 수익성 개선을 이뤄낼 수 있을지 주목된다. 이일 미국 현지 시각 쿠팡은 지난해 연간 매출 백팔십사억 달러로 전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증가했다고 발표했다. 지난해 사 분기에만 전년 동기 대비 삼십사 퍼센트 증가한 오십억 달러, 약 육조 삼백칠십오억 원 매출을 냈다. 분기와 연간 기준 모두 사상 최대 기록이다. 쿠팡은 지속적인 통화 수입 증가율은 삼십구 퍼센트로 이는 국내 이커머스 시장 성장률 유로모니터 기준 두 배 이상이라고 설명했다. 적자도 함께 늘었다. 지난해 순손실은 십오억 사천이백오십구만 달러 일조 팔천육백이십칠억 원로 전년 사억 육천삼백십육만 달러에서 세 배 이상 커졌다. 지난해 이 분기 덕평 물류센터 화재로 인한 손실 이억 구천육백만 달러, 약 삼천이백삼십칠억 원이 포함됐다. 지난해 사 분기 순손실은 사억 사백구십팔만 달러 약 사천팔백구십억 원다. 쿠팡은 사 분기 순손실과 조정 이비아이티에이 상각전, 영업이익엔 코로나십구 방역을 위한 비용 일억 삼천만 달러, 약 천오백육십사억 원이 포함됐다고 전했다.